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보시거나 또 블로그에 또 유튜브에 본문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후에 꿈에 하나님께서 네게 무엇을 줄꼬 이렇게 솔로몬에게 물으시지요. 그때 솔로몬이 재물이나 또 원수를 제거해 주거나 또 장수함 이런 걸 구하지 않고 백성들의 송사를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이러한 지혜를 구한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흡족하게 하시면서 그의 전에도 그의 후에도 없는 전무후무한 지혜를 또 주셨고, 또 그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았지만 부귀와 영광도 함께 주셨습니다. 사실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일정이 굉장히 바쁜 가운데 있었습니다. 성전, 왕궁, 예루살렘 주변의 공사가 진행 중이었고, 또 새롭게 왕이 된 솔로몬은 국정을 파악하고 계획하고 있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바빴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또 그의 아버지가 지켰던 그 다윗의 법도를 잘 지켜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1,000마리의 번제물, 1,000번제를 드리는 그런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 솔로몬의 마음 가운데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을 기쁘게 여겼던 것입니다. 자, 솔로몬은 무엇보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모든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구하라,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생각했던 이 솔로몬은 정권이 먼저 이제 새롭게 시작되면 정적들이 제거되고 그래서 권력을 공고히 세우고 또 개인적인 부, 장수 뭐 이런 걸 누리고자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정적들을 제거해야지만이 왕권이 강화되고 권력을 공고히 하고 또 진시황처럼 자기의 어떤 장수함을 추구하고자 불로초를 구하고 그러한 경향들이 왕들에게는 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이제 그 선왕이었던 다윗왕은 전쟁을 많이 했죠. 그래서 주변에 전쟁으로 인한 어떤 그런 문제는 없었고, 이제 솔로몬이 물러받았을 때, 왕권을 물려받았을 때는 평상시에 왕들은 이제 백성들이 재판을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성의 재판을 어떻게 잘 분별하고 송사를 판단할 것인가. 그래서 지혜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참 하나님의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솔로몬, 그것을 바라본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너무너무 기뻐하셨고 구하지 아니했던 부귀와 영광까지도 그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내 몸처럼. 자, 그러한 믿음 가운데 살고 있던 이 솔로몬에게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항상 마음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셨고 그에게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습니다. 먼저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그 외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며 살아갔을 때 그의 통치 전반부에 정말 평화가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평화와 전성시대를 이루었죠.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에 보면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다 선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그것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또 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본받은 저희들이 또 이웃을 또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솔로몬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삶을 저희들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에 하나님께서는 부족함이 없는 은혜로 채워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제1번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직장이나 사업장, 또 건강, 또 모든 인간관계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일정들 또 관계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